안녕하세요, 하우스맨 채널입니다. 요즘 갈수록 서울의 월세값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요가 많기 때문에 그렇고, 준비한 영상방 위치는 서울대입구역 봉천역 근처고 지상층 기준 월세 가격이니 참고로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타 앱의 허위 매물이랑 비교하지 말고 궁금한 건 편하게 여쭤보세요. 그럼 바로 영상 보시죠. 네, 첫 번째 방이고요. 들어오면 이제 항상 똑같듯이 여기 부엌 쪽에 인덕션 있고 요리할 때 쓰는 이제 후드 있고요. 그 다음에 싱크대 수압, 네, 잘 나오고 밑에 이제 세탁기도 있습니다. 네, 옵션적으로 보여드리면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랑 냉장고 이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옷장이 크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되어 있고, 네, 일반 전형적인 원룸 같죠. 그 다음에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네, 구조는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에어컨도 이렇게 있고요. 층수도 지상층이고 방 평수는 한 실면적 한 5평 내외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일반 다른 집이랑 거의 비슷하죠, 화장실은. 네, 여기 금액을 말씀드리면 보증금 1,000만원 기준으로 월세는 이제 55만원에 관리비는 8만원이고요. 공과금은 전기나 가스만 별도입니다. 네, 인터넷 수도는 포함이고요. 네, 참고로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 네, 두 번째 방이고요. 들어오면 이제 입구 쪽으로 세탁기, 그 다음에 인덕션, 그 다음에 요리할 때 쓰는 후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싱크대 수압, 네, 잘 나오고요. 이제 옵션적으로 보여드리면 냉장고랑 책상, 그 다음에 이렇게 옷장 위쪽 아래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이렇게 있고요. 뒤쪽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네, 방은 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옵션도 뭐 침대만 없지 거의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 평수는 실면적 한 4평 반에서 한 5평 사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화장실은 어디가 거의 다 비슷할 거예요. 네, 사이즈도 비슷하고. 네, 여기 금액을 말씀드리면 보증금 1,000만원 기준으로 월세는 55만원이고요. 관리비는 10만원에 모든 공과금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방들은 잘 보셨나요? 요즘 서울대입구역이나 이제 봉천동 라인에 시세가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그만큼 수요가 많아졌고 전세금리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월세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참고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 앱에 아직도 허위 매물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속지 마시고 이 영상으로 참고가 됐으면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